으쌰! 으쌰!
자, 이거 보세요. 오늘 칠월 팔일 세부로 갑니다.
오늘 칠월
영상 찍는 거야?
오늘 칠월 백일.
세부로 출발!
칠월 백일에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잠시 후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어우, 아빠! 내가 만든 솜사탕.
내가 만든 솜사탕. 누가 파피.
제 그 표정 왜 이러?
진짜 말 안 듣는데.
응?
한 번만 더 말 안 들으면 내가 데리고 나갈게, 밖으로.
제 어떤 말 안 들었어.
입 하지 말라는데 안 듣고, 아빠 위험하게 여기 서 있지 말라는데 말 안 듣고, 또 뭐 말 안 들었지 되게 많은 것 같아.
저기 뭐지 발 넣, 넣었어.
응.
발도 넣고 위험한 거 계속하고 맞지? 해야 되는데.
뭐?
응?
택시 뭐?
택시도 좀 모양이 다르지 않아?
어, 택시가 똑같아.
똑같아? 어, 비슷해. 맞네.
이게 우리 택시야?
지연아, 이거 좀 들고 있어. 바이바이. 가자. Thank you.
Careful, baby.
자, 가자.
엄마 아빠 안 주고 싶어.
어, 알았어.
How much? four hundred. four fifty. 오케이. Go.
생일 축하해주자.
생일 축하합니다. 네, 후보로.
<laughs> 사랑하는 우리 지온이
사랑하는 지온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안 돼, 안 돼, 같이 불러야지.
자, 어, 케이크.
잘했어요. 박수.
초콜릿 오빠 먹어요.
여기 지도 있다.
와, 더워. Morning. Room numbers nine oh five.
nine oh five. 어른들 아이들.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그래?
어. 필요 없어.
위에 거 위에.
지온이야?
재밌어.
재밌어?
빨라 빨라.
어.
어, 너무 늦게 오네. 어, 맞아.
조심 조심. 안녕 자기야.
빨리 빨리.
<laughs> 저희 엄마랑 같이 사진 나온다. 봐봐. 천천히 천천히. 지온아, 손 흔들어줘.
될 거야.
Garlic fried chicken.
야, 우리 너 일로 와봐. 우리야, 너 일로 와봐.
제 지원아, 저. 그, 그, 안에, 안에 들어가, 물에 한번 들어가봐. 자, 잠수, 잠수. 음. 자, 가봐. 우와.
가는 거 아니야?
지훈이도, 지훈이도 수영해봐. 이거 빼고. 만세, 만세.
땅에 발, 발, 땅에 발 닿으면 안 돼, 알았지? 땅에 발 닿으면 안 돼.
아빠.
시작. 오. 장난 아니다.
응.
좋아, 좋아.
와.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아, 귀여워. 우리 제이 귀여워. 제이 얼굴 보여?
엄마, 근데 여기에 우리가 안 나와.
어? 안 잠겨? 지훈이 거 아빠 가지러 갔어.
엄마, 여기, 엄마, 여기 우리가 안 나와.
덮, 덮고 있어. 우리가 안 나와? 이상하네. 이상하네. <laughs> 지훈이 뭐해요? 지훈이 안 보인다. 어둠이다, 어둠. 까맣게 보여.
이상해.
지훈 엄마 얼굴 보여줘봐. 지훈이. 아, 잘한다. 아, 제이가 더 잘하네. 볼하트. 아, 잘한다. <laughs> 지훈이도 하트 보여줘. 어, 잘한다. 지훈이도 하트. 지훈아, 하트 좀 해줘라. 오이차, 오이차. 제이야, 손 한번 들어줘. 엄마한테. 카메라 보고. <laughs>
오늘 매운 봐. 저 있네, 있네, 이거 가게.
어?
이거 가게.
아, 저기야? 지훈아, 흙탕물 조심해.
가자, 가자, 가자.
아빠 꼭 잡아.
엄마 불편해.
응. 마트 가보자. 이리 와. 미끄러워, 조심해.
Thank you.
메로나.
아니, 오빠 메로나 아니잖아, 망고잖아.
지금 먹어?
응?
지금 먹어도 되나?
와, 망고 메로나입니까?
우와!
신기한데?
아, 망고 냄새.
망고 냄새.
맛있어요? 어, 향 엄청 많이 나는데? 여기 나오니까 느낌 난다. 세부 느낌. 맞지, 자기야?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음.
망고?
음. 메로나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엄청 빨리 녹아.
응?
엄청 빨리 녹아.
왜? 벌써 밑에 거 녹았는데?
어. 날씨가 이래서 그런 거야. 우리나라랑 다른 느낌이지, 지훈아.
응. 엄마, 근데 어, 뽀로로박스 예약했어?
어. 예약했지.
역시 엄마, 아빠 최고야.
역시 엄마 아빠가 최고야?
응. 음, 맛있어.
제이야, 맛있어?
엄마.
야, 자꾸 녹지. 어우, 떨어질 뻔했어.
엄마.
응?
엄마?
응? Oh my God.
제이 못 먹습니다.
이거 줘. 여기 넣자.
제이 못 먹어.
여기 넣자. 엄마 새로 사줄게, 제이야.
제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제이 이제 못 먹어.
으, 밟지 말지.
제이 이제 못 먹어. 한입 먹을래? 엄마, 제이 먹어도 되는 거?
어, 한 입 주라.
진짜. 앙.
오빠 착하네. 여기 미끄러워, 얘들아. 제이야, 조심조심. 아까 언니 넘어지는 거 봤지?
쟤 거기 물 있는 데로 가지 마.
가자. 빨리 건너. 손 들고 건너는 거야, 지원이? <laughs>
아니면 여섯 시쯤 아니면 다섯 시쯤.
시간을 잘 모르겠어.
시간 몰라?
음.
엄마 핸드폰에 시간 보는 거 없어? 있잖아.
핸드폰 안 들고 왔지.
왜? 아빠 핸드폰만 있나?
응, 걸, 걸리적거려서 안 들고 왔어.
아빠 핸드폰은 있어?
아빠 핸드폰?
어.
어.
아빠는 아빠가 들고 있어? 아니면 가방에 있어?
아빠 시계 차고 있을걸?
아, 그래?
응.
아빠 지금 몇 시 몇 분이야?
어, 미끄러워, 조심해. 자기야, 제이 잔다. 어, 뒤로 넘어간다. 제이 잔다, 존다고.
맞다고.
어, 뒤로 넘어가려고 해.
괜찮아.
어.
제이야, 뽀로파크 안 가?
오빠가 예약했다, 이가.
제이야, 뽀로파크 갈,
몇 시야, 지금?
여섯 시.
제이야, 뽀로파크 갈 거지? 제이야, 뽀로파크.
어, 자, 자, 자게 해야 돼. 이게 낫겠다.
해.
아니, 일곱 시 깨우면 되잖아.
아, 가, 가고 싫어.
한 시간만 자라고 해야 되겠어. 아니, 어차피 일곱 시인가 일곱 시 반부터야.
아빠 일곱 시 반부터야?
일곱 시.
일곱 시? 근데 아, 아, 아빠 가는데.
다리 아파.
일로. 가자. 케이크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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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렇구나. 아, 여기구나. 내일 먹지 뭐.
네, 뭐. 네, 네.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See you. See you tomorrow. 오, 더워. 올라가자.
음. 이거 룸서비스 되지 않나, 여기? 어, 저로 가. <laughs>